여러분, 오늘은 마트 이 탄. 마이크 안 가져왔다. 아, 잠깐.
빨리 가져와요.
여기 찌롱. <laughs>
아, 비싸.
응? 마트 가요. 가실래요?
이거 막
네. 우정님 뭐, 뭐 먹고 싶은지 써놓으세요.
아무 생각 안
생각하세요.
가서 일해요.
오늘 일정 다 끝났어요.
확실해요? 내일 일정까지 빨리 끝내요.
브레이크 타임.
아, 그런 거 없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왜요? 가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울지 마, 왜 이런 걸로 울고 그래. 살짝 눈물 맺혔어요.
아, 방송 하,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어딘지 알고 가는 거예요?
응. 전 알아요.
들으셨죠? 응? 응.
응.
<laughs> 응 들으셨죠? 응. 이게 약간 반존대의 느낌이 있어요. 이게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오늘 컨텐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laughs> 예.
오늘은 저희가 마트 장보기가 또 조회수가 대박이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잠실 공유 오피스를 옮긴 기념으로 저희 간식을 채워보도록 하려고 마트를 가고 있습니다.
마트 영상이 또 조회수가 예, 많이 나오는지 몰랐네요. 일단 카트를 좀 가져가요. 자, 이제 오늘 이 컨텐츠에 또 게스트가 계십니다. 손내 디자이너님. 예.
저번에도 출연을 했는데
어, 마트 장보기에 출연했어요?
아, 마트 장보기는 처음이에요.
아, 이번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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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이에요.
지난번에는 또 저희가 사무실이 강화를 했는데 이번에는 스파크 플러스로 이제 옮기면서 협소해요. 거기에 맞게끔 좀 간소하게 요거 하나로 끝내보겠습니다.
허니버터칩 먹고 싶어요.
아, 예, 허니버터칩.
젤리 사러 갈래요, 우정님이.
자, 다이님이 촬영을 하고 여러분이 한번 담아보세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예.
저는 근데 오징어 먹고 싶어요.
아니, 저기 소희님은 출근도 안 하면서 왜?
네, 그냥 같이 와준 거죠.
아, 그래요?
아폴로도 있네.
아, 추억의 또 먹거리죠. 예, 네, 아폴로가 있네요.
이 사탕 영재님이 좋아하는 사탕이잖아요.
아, 그러네요.
이걸 하나를 사서 나눠 먹을 거예요.
음, 좋네요.
좋은 생각, 좋은 생각이에요.
네. 하리보 젤리가 좋은데.
어, 예, 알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
네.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이거?
하리보 중에 이거만 먹어요.
어, 그러면 이거는 안 돼요, 그러면.
<laughs>
왜요?
아, 왠지 좋아한다니까.
그러면 가짜 맛있어요.
그래, 그래, 사요.
네. <laughs>
왠지 여러분들이 좋아한다 그러면 반발심이.
개구리.
제 친구 이름이 또 나왔네요.
자몽 주스가 있는데.
안사준이 보내준 겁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사진님 자몽 모범줄론 열심히 기획하고 있습니다.
자몽 주스.
믿고 맡겨주십시오. <laughs>
우리나라 최고의 그 줄눈 회사 이름이 뭐죠?
오, 모범! <laughs>
그렇죠, 모범줄눈. 우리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모범줄눈. 그거 뭔지 알지?
몰라요.
그 아프리카 이런데 보내면 한국말 딱 그것만 하는 거 있잖아요.
몰라요.
너 이 새끼? 이 마스코트의 이름을 뭔지 아시나요?
로리 로티.
오.
근데 왜 하나만 사요?
아, 그럼 한, 그럼 몇 개 더 사요?
일단 세 명인데.
딸기 주스.
맛있겠어요?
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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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구.
이거 진짜 맛있어요.
네, 그러면 본인 돈으로 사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flex다.
나중에 뒷말하는 거.
<laughs>
앞말은 하지만 뒷말은 하지 않습니다. 누가 듣는다고 뒷말을 해요.
어? 이거 아닙니까? 어, 이거 되게 비싼 거였어. 이천육백구십 원이에요, 하나당. 이렇게 비싼 거를 스무 병이나 보내주셨어.
아, 나, 나, 나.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영상의 조회수는 <laughs> 그리 높지 않을 것 같아요.
왜요?
뭔가 이게 퍼포먼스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하이네켄. 어, 이걸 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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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다.
오, 오, 야, 이거 캠핑. 이거 완전 감성이 딱 지대로인데 이 가방까지 이거 딱, 와, 이거.
우와, 우와. 문이 칠만 이천 원이래요.
예, 사요?
보셨어요? 블루퍼를 신었어.
어, 그러게.
사장님 구두 사셔서 자른 거 아니죠?
이 블루
<laughs> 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선생님 저 이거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사장님 이거 감자칩 먹어야 돼.
아, 예, 예.
어, 이건, 이건 무슨 맛일까요?
그럼요.
어, 그것도 맛있겠다.
자, 담으세요. 담으세요.
어, 진짜 사주는 거 맞아요?
그럼 내가 계산할 때 다 빼? 이건 안 되고, 이건 안 되고. 아니, 무슨 구두를 자르지 않냐고 물어보고.
아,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해놓고 막대기를 반 갈라서 여기까지는 계산이야.
어.
이건 니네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예, 농담이에요. 제 이미지가 그렇지 않아요.
포테토칩 먹어요.
포카칩이지.
포테토칩이죠.
어디 포테토칩을 포카칩에 비합니까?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대표님 냉동식품이나 냉장식품 사서 놓으면 안 돼요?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다 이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제가 안 된다면 딱 안 된다고 합니다.
대표님 만두 먹고 싶어요.
안 된다. 확실히 얘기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그런 식의 말투는 자꾸 누구를 연상시킨다고요. 이 시리얼을 하나 살까요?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또 부러워할 수 있어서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렇죠, 다희님?
네.
오케이. 계산하러 갑시다.
좋아요.
오징어 먹고 싶어요.
자, 그럼 우리 또 소희님 방문 기념으로 오징어 한번 사러 갑시다.
야하. 여섯 통이다.
그렇죠.
엄청나요. 너무 기쁘다.
오케이.
아, 꽃보다 오징어 진짜 맛있어.
이거 하나 먹어요, 그럼.
여러분, 오징어는 꽃보다 오징어입니다. 열심히 일할게요.
오징어 한 마리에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하라 그래도 안 하더니.
<laughs> 어, 안, 안 하다니? 안 하다니?
원래 잘하니까.
그렇죠. 고마워요. 야, 나 진짜 순간적으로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몰랐는데. 그래서 얼마가 나올지 예상을 한번 해봅시다.
저는 칠만 팔천 원 하겠습니다.
소희님은 칠만 팔천 원,
저는 십일만 육천 원.
십일만 육천 원, 우리 다희님은 십오만 원, 저는 팔만 원 가겠습니다.
십오만 원.
과연 뜨든 뜬 뜨든 뜨든 뜬 뜨든 이 팔만 원 될 것 같다.
뜨든 뜬 뜨든. 자, 이거 마지막.
아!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근데 이겼는데 뭐죠?
뿌듯함.
아니, 지난번에 이겼을 때도 뭐 있었는데 나 왜 없어?
이번에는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보 미안해. 보이스피싱 아니야.
뭐 미안해. 보이스피싱 아니야. 이 정도 금액은 괜찮습니다.
<laughs>
이 정도도 못 쓰나?
오징어는 꽃보다 징어. 제발 안 먹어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
한 대 해.
또 다 큰 딸들과 이제 쇼핑 온 아빠의 느낌?
딸 이름 뭐였죠?
네?
궁금하다.
우리가 맞춰볼까?
얘기를 해야 돼.
차, 차, 찾지마. 차차차.
차범근.
차지원.
사주리.
<laughs> 차은지.
라리 라리.
아, 아니.
오늘 만족하셨나요? 네. 사무실 이전하고 나서 첫 번째 간식을 마트 털기를 하러 왔습니다. 이제 마음대로 좀 이렇게 질러봤는데 지난번보다 좀 못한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재택에 계신 분들은 아, 우리는 뭐야, 우리는 왜 못 먹어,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서 이벤트를 좀 준비해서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절대 서운해 하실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백 명 가즈아!
저 대표할 때 롯데월드 한번 가도 돼요?
어, 가면 되죠.
대표님 카드로.
생각했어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이런 건 좋겠어요. 우리가 잠실에 오면 또 뭐가 있는지 또 알아야 되잖아요.
그쵸.
어, 주변에 뭐가 있는지. 어? 롯데월드가 있네? 한번 가보는 거죠. 예.
괜찮네요.
그러니까
여기도 가고 롯데타워도 한번 가보고.
그렇죠. 그거를 약간 경품 형식으로 가면 어떨까? 뭔가 미션이 그렇죠.
오, 괜찮다.
근데 롯데월드 자유이용권을 하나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아, 약간 예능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포상 느낌도 있고.
오, 오, 괜찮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이거 한번 추진해 보겠습니다.
그런 거.
여보 미안해.
아니, 여보 어딨냐고요?
보이스피싱 아니야. 여보 없어. 또 뭐라 그래 우리는 사모님 죄송해요. 보이스피싱 아니에요. 이래야 되나? <laughs>
귀여워.